나는 누군지 알 것 같은 느낌적인.
좋습니다. 네. 자, 다른 건 노코멘트. 삼식이 음악 주세요.
나 연예인 아닌 것 같아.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목소리로 승부합니다. 음악 주세요.
여자야, 여자야, 너는 아직 모르지.
맞는 것 같아.
여자야, 여자야,
맞지? 아니네. 목소리가 아니잖아. 아니, 바꿨겠지.
우리 여기 빡빡이 PD 있잖아, 남자.
너는 아직 모르지. 울고 있구나 여자야, 약해지면 안 돼. 한동안 못 본다고 잊혀지겠니? 하룻밤의 정도 아닌데 안다는 말도 없이 온다는 기약 없이 그렇게 떠나가지 마. 돌아올 거야 여자야, 약해지면 안 돼.
노래 잘하는 거잖아. 잘해.
여자야, 약해지면 안 돼.
잘해.
나 맞는 것 같아. 나 맞는 것 같아. 아니, 내가 끝나고 얘기 한번 해볼게요. 스웩 한번 써볼게.
한동안 못 본다고 잊혀지겠니? 하룻밤의 정도 아닌데 안다는 말도 없이 온다는 기약 없이 그렇게 떠나가지 마. 돌아올 거야 여자야, 약해지면 안 돼. 여자야, 여자야, 약해지면 안 돼, 안 돼.
아, 노래는 잘하네.
잘해, 잘해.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지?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삼식이 all 하트가 나왔습니다.
맞아.
자, all 하트 삼식이.
아니야.
삼식이 all 하트가 나왔습니다.
맞아. 아니야.
자, all 하트 삼식이.
맞아.
자, 지금 마스터분들이 하트를 다 주긴 하셨습니다만
맞아, 맞아.
아니야.
노래도 노래지만 예, 이분의 정체가 누구냐?
지금 뭐 여러 이름들이 다 나왔습니다. 노을 멤버다, 뭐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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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100%인 것 같아요. 노래하면서 딱 누군지 알겠어요.
아, 그래요?
아주 재밌게 맹글었어.
장윤정 씨는 뭔가 목소리에서 아, 정체가 좀 예.
아주 고생들 했어요.
네네.
네,
아, 느낌이 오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고요. 자, 이제 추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 질문 해볼게요. 회사원인가요? 라는 질문.
그거 좋죠. 회사원이니까 지금 나오신 거 아니에요?
월급을 받는 회사원이신 개인 사업자냐?
아니면 개인 사업자냐? 연예인은 개인 사업자거든요.
아, 네네.
네.
아, 개인 사업자입니다. 아, 개인 사업자입니다.
개인 사업자야. 아,
어?
아,
개인 사업자야. 아, 연예인이네. 연예인이야, 연예인.
어머머머머머.
네.
야, 궁금해 미치겠다.
네, 김윤수 씨.
혹시 언제까지 복면을 쓰실 계획이신지?
네네.
만약 결승전까지 가시면 계속 결승전까지 계속 쓰실 계획이신지 혹시?
네네. 네네네.
네네. 말을 해야지 뭐.
네네. 자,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결승을 가게 되면 벗겠습니다.
와. 아.
그나저나 심사평을 들어야죠. 이분의 트로트 실력이 예, 어떤지.
노래 너무 잘했어.
일단 보컬 실력이 100이라면 오늘은 한 50으로만 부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부르셨고 저희가 계속 좀 어수선했잖아요.
네.
일어서서 막 누군지 맞히고 이 와중에 조금도 페이스가 처음부터 끝까지 흔들림 없이 똑같은 페이스로 가셨어요. 음악을. 그런 거 보면 무대 경험도 엄청 많으시고 굉장히 평정심이 있으신 분 같은데 한 가지 궁금한 게 본인 목소리 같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사람들이 그 발음 모창할 때 이 발음 날 있잖아요. 그런 로우가 목소리 들어간 거 봤을 때 원래 목소리는 지금보다 조금은 얇은데 조금 더 굵게 아저씨처럼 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추측하는 분은 있는데
말을 해야지 뭐.
네, 그거는.
아, 자, 우리 복면 가수. 지금 본인 목소리로 안 냈는데도 all 하트를 받았다는 얘기신 거예요. 자, 본선에 진출하시면 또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궁금해 죽겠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본선 진출입니다.
아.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